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성경통독 미리 보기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어, 사무엘상 삼십 장부터 해서 사무엘하 십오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전도사님하고 함께 한 장씩 한 장씩 간략하게 한번 우리 이번 주 분량들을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네, 지난주까지 이십구 장 했었잖아요. 이제 삼십 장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 장 넘어가시면은 이제 이십구 장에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다윗이 이제, 어, 블레셋으로 몸을 피해서 시글락 성에 있었었는데, 이제 다, <clears throat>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니까 블레셋 왕이 다윗을 불러서 함께 전쟁에 나가자 합니다. 근데 다윗이 오는 중에 있었는데 다른 블레셋 이제 사람들이 다윗을, 다윗은 안 된다, 우리와 함께 우리를 대적해서 전쟁했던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서 다윗 안 된다 라고 오지 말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윗을 다시 전쟁을 하지 못하게 하고 다시 돌려보냅니다. 그래서 나왔던 다윗이 이제 돌아가는 것이 이십구 장의 끝 내용이었는데 삼십 장에 보시면은 이제 다윗이 시글락 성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근데 마침 그때 시글락 성이 다 폐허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보니까 군대를 빼서 전쟁을 하러 나갔던 동안에 이제 시글락 성을 아말렉 군대가 와서 점령한 거예요. 이제 속된 말로 하면 이제 빈집 <laughs> 털이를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와서 시글락 성을 다 함락시키고 다윗의 아내들도 다 잡아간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게 되니까 당연히 분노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이, 제가 이 아말렉을 쳐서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여쭤보니까 하나님께서 너에게 넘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넘겨주십니다. 그래서 다시 아말렉을 가서 쳐서 무찌르는 그런 내용들이 삼십 장에, 삼십 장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사무엘상의 마지막 장인데요. 이제 사울과 요나단과 사울의 모든 아들들이 죽는, 죽게 되는 장면이 삼십일 장에서 있게 됩니다. 당시 아까 얘기했었죠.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투를 앞두고 있었다고. 근데 이제 사울과 이스라엘의 사울과 이제 블레셋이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사울이 죽음을 맞게 됩니다. 당시 이제 전쟁이 막 벌어졌는데 이미 하나님이 떠난 이스라엘은 질 수밖에 없었겠죠, 당연히. 그래서 싸움이 이제 좀 밀리면서 이미 사울의 아들들, 이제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또 아비나답, 이 세 명은 벌써 죽었어요. 아들들 다 죽고 이제 사울 남았는데 전황이 그리 좋지 않으니까 사울이 위기에 처하다가 결국 화살에 맞게 됩니다. 화살에 맞게 되니까 이제 결국 어, 죽을, 죽게 될 운명이잖아요. 이제 피도 막 흘릴 거고 그러니까 이제 사울과 자신과 함께했던 그 무기를 드는 자에게, 소년에게 너가 나를 이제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 죽게 두지 말고 나를 찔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질 못해요. 어떻게 왕을 죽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무기를 받아서 자기 스스로 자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과 그 뭐 아들들, 세 아들들이 다 죽는 내용이 이렇게 삼십일 장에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무엘 상이 모두 마무리가 되고요. 이어서 바로 사무엘 하로 넘어가 볼게요. 사무엘하 일 장 내용 보시면은 시글락성에 있는 다윗에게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러면 어떤 소식이 들려오겠어요? 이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모두, 요나단까지 모두 죽음을 맞았다, 이렇게 이야기가 들려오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매우 슬퍼하면서 이제 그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노래를 짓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다윗의 애가의 내용이 또 일 장에서 담겨 있고요. 화려한 노래라고 이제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이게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이스라엘 왕 자리가 공석이 되었잖아요. 사울이 죽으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유다 지파, 다윗이 있던 유다 지파의 사람들은 바로 다윗을 다음 왕으로 추대했어요. 이미 뭐 기름 부음 받기도 했고 했으니까 추대를 한 거죠. 다윗이 그래서 헤브론 지역에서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그런데요, 다윗만 있던 게 아니었죠. 사울의 자손들이, 물론 아들들은 거기서 많이 죽었지만 또 다른 아들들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이제 이스보셋이었는데, 이스보셋 왕이 사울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내가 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또 등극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 왕이 두 명이 생겨버린 거예요. 이 이스보셋 왕은 마하나임 지역에서 등극을 하죠. 그래서 이스보셋 왕과 군대장관 아브넬, 그리고 다윗 왕과 군대장관 요압, 이렇게 해서 두 세력이 이스라엘 안에 두 왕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즉위하는 내용들이 이 장에 있고요. 삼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이스라엘, 이스보셋 왕이 있던 이스라엘과 그리고 다윗 왕이 있던 요, 그 유다 지파 간에 이제 어떻게 보면 대결이 이뤄지는 거죠. 거기서 아브넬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배반을 하게 됩니다. 왜 배반을 하냐면요, 그 아브넬 왕이 사울의 첩이었, 첩을 한 명 이제 탐하게 된 거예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왕의 첩이었으니까 그 사람은, 그 첩은 당연히 다음 왕인 이스보셋 왕에게 넘겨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이 탐을 낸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스보셋 왕이 아브넬에게 뭐라고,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니까 아브넬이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하면서 화가 나가지고 <laughs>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다윗과 이제 짝짝꿍해서 내가 뭐 넘어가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브넬이 반역을 해서 다윗을 만나고 이제 의기투합해서 아 됐다 이제 이러고 아브넬이 돌아오고 있었는데, 거기서 누굴 만나냐면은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을 만나요. 근데 요압이 아브넬을 만나자 그 아브넬을 죽이게 됩니다. 왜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냐면요, 아브넬이 요압의 가족, 동생을 전쟁에서 죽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당시 법만 하더라도 우리 예전에 했었죠. 그 형제 그 값은 내가 갚아야 된다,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요압이 자신의 동생의 목숨값을 갚, 그 아브넬에게 갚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브넬이 죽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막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요압에게 왜 이 죽였냐 이 사람을 하면서 막 되게 슬퍼하는 장면들이 또 삼 장에 나오게 됩니다. 네, 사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스보셋 왕이 또 죽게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왕의 군대 장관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스보셋 왕의 신하들 사이에서도 어, 우리가 좀 승산이 없다 싶다는 이런 게 퍼졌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스보셋의 신하들 중, 신하들 중에 레갑하고 바아나라는 그 두 명의 신하가 이제 암살을 하게 됩니다. 암살을, 이스보셋을 암살해서 다윗에게 어, 우리가 왕을 어, 죽여서 데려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니까 다윗이 좋아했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그 두 사람을 이제 죽이게 됩니다. 왕을 배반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스보셋 왕이 죽음으로써 잠시 잠깐 동안 이제 있었던 이스라엘 안에 두 왕의 체제는 이제 다윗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스보셋의 바, 이스보셋을 향한 이제 반역, 이스보셋의 죽음의 내용들이 사 장에 있고요. 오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당연히 이스보셋 두 왕 중 한 명이었던 이스보셋 왕이 죽었기 때문에 누구만 남았죠? 다윗만 남았죠. 그래서 이제 평화롭게 다윗이 그 모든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왕으로서 다시 한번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다시 한번 이 장에서 즉위했을 때는 유다 지파의 왕이었지만 이제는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다시 한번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다윗의 즉위에 대한 내용들이 오 장에 있고요. 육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됐잖아요. 그 다윗의 마음 가운데 있는 숙원이 하나 있었어요. 숙원 사업이. 그게 뭐냐면은 바로 그 우리 이전에 있었던 법궤, 법궤를 다시금 우리 수도로, 우리의 다윗성으로 모시는 것이 다윗의 숙원 사업이었어요. 이때만 하더라도 어, 우리 이전에 기억하시나요? 사무엘상 초반에 보시면은 이제 그 엘리 아들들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제 그 법궤를 가져와서 전쟁에 이기려고 하다가 지고 난 이후에 블레셋 여러 도시들을 거쳐서 어디로 갔죠? 암미나답의 집으로 갔잖아요. 아직도 거기 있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 어, 내가 이제 내가 왕이 되었고 이제 나라가 어느 정도 정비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로 모시자 해서 그 법궤를 옮기려고 합니다. 암미나답 집에서 다시 다윗성으로 오게 되는데 그 와중에서 또 사건이 퍼지게, 터지게 됩니다. 당시 이제 원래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레위기에서 법궤는 레위 그 지파들이 들게 돼 있었잖아요. 레위 자손들이 들게 돼 있었는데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오게 돼요. 수레에 실어서 오게 되는데 당시 이제 나곤의 타작마당, 소들이 날뛰게 된 거예요. 왠진 모르겠지만 날뛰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소가 끄는 수레에 실려있던 법궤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휘청휘청거리겠죠? 그러자 웃사라는 사람이 휘청휘청거리는 법궤를 이제 붙잡게 됩니다. 그, 그 행동만 보면 우리는 어, 뭐 당연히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웃사라는 사람이 손을 대자마자 죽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왜 나쁜 짓 한 것도 아니고 법궤를 위해서 한 건데 왜 죽이십니까? 라고 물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그런 행동하는 것조차 이미 죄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하나님 분명히 말씀에서 법궤는 레위 자손들만 만지라고, 그 레위 자손들만 담당해서 이제 할 수, 손을 댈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웃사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손을 대버렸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죄로 여겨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숨을 잃게 된 거죠. 그런 일이 사, 사고가 터지다 보니까 다윗이 덜컥 겁을 먹어요. 아, 어쩌면 이게 뭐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은 걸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겁을 먹고 이제 오는 행렬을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그 법궤가 어디로 가게 되냐면요, 바로 그 근처에 있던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있는 동안 또 하나님께서 그 집에 축복을 내려주셔서 가족에게 큰 복이 있게 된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에 다시 이제 다윗이, 왜냐면 숙원 사업이었으니까요, 다시 그 법궤를 다시 다윗성으로 이제 옮겨오게 되고, 결국에 하나님의 법궤가 다윗성, 지금 예루살렘이죠, 그곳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다윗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우리 찬양에도 나와 있듯이 정말 뛰면서 기뻐 찬양을 했어요. 근데 그 모습을 이제 다윗의 아내였던 미갈, 사울의 딸이죠. 그 미갈이 보고서, 아니 어, 왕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어, 뭐 위험 없이 뛰어다니고 그럼 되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돼요. 근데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왜냐하면 다윗의 그 뛰어놀면서 찬양했던 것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기쁜 마음이었는데 그것을 그런 식으로 이제 좋지 않게 본 미갈에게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셔서 미갈은 이제 아이를 낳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제 육 장에 있게 되고요. 칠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다윗이 모든 것을 이뤄냈어요. 왕도 되었고 하나님의 법궤를 또 예루살렘까지 모실 수 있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모습을 기쁘게 여기셔서 다윗에게 언약을 내려주십니다. 어떤 언약을 주시냐면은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고 여호와가 너를 위해 집을 짓겠다. 그래서 그리고 너의 아들들, 그 왕조를 튼튼하게, 튼튼하게 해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언약을 다윗에게 주게 되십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 자녀인 솔로몬 때까지도 정말 하나님께서 그 축복, 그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내려주셔서 정말 나라가 부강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언약을 주시는 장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너는 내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할 것이다. 여기서 성전이죠. 성전. 그때까지만 해도 성전이 없던 거예요. 계속적으로 성막을 만들어서 이동해 왔다가 이제는 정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을 하나 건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그 집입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 이제 계획안을 이제 만들게 되죠. 그런 내용이 이제 칠 장까지 있고요. 팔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다윗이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어떤 전쟁에 나가든 어딜 가든 다 승리를 얻은 거예요. 승리를 얻으면서 그런 다윗의 승전 기록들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어, 다윗이 통치 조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장관이 누구고 이제 그런 장, 내용들이 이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다윗이 전쟁도 이기고, 네, 하나님께도 언약을 받고 여러 가지들이 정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윗의 마음에 또 한 가지 걸리는 것이 뭐였냐면은 바로 그 요나단의 자손이었어요. 다윗이 요나단과 워낙 친했잖아요. 그러면서 어, 그 요나단에게 받은 은, 그 은혜도 빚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내가 꼭 이제 되갚아 주겠다. 그 요나단의, 요나단의 자손들에게 꼭 이 빚을 갚겠다라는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에게 찾도록 합니다. 요나단의 후손이 없느냐 찾게 돼서 결국 결국 찾다가 찾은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므비보셋이 다리를 절었다고 하죠. 그래서 몸도 성치 않았다. 어떻게 보면은 장애가 있는 사람인 거죠. 당시 이스라엘만 하더라도 장애가 있는 사람은 사실 뭘 못하잖아요. 군대, 군사로 나갈 수도 없고 또 밭일 뭐냐 이런 것도 잘 할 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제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일 수 있었는데, 다윗은 그런 모든 것을 다 개의치 않아 하고 요나단의 아들이라는 것 하나만으로 이제 그를 세워서 같이 다윗 왕의 자리에서 함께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큰 은총을 므비보셋에게 베풀게 됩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이 엄청 감동해서 막 울고 이제 이런 내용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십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clears throat> 다윗이 이제 암몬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사실 어떤 스토리가 있는데, 당시 다윗이 암몬에게 사신을 보내요. 왜냐면 자신이 그 이전에 도피 생활할 때 받았던 또 그런 또 빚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사신을 보내는데, 그 암몬 쪽에서 다윗의 사신이 오니까 지레 겁을 먹은 거예요. 이거 우리나라를 좀 정탐하기 위한 정탐꾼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사신들을, 사신들에게 정말 큰 치욕을 줍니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제 수염을 자르고 옷을 중동볼기까지 잘랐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엉덩이가 다 보이도록 옷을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자신이 정중히 보냈던 사신이 수치를 당해서 오게 되니까 큰 화가 나서 결국엔 암몬과 전쟁을 해서 암몬을 다 이제 무찌르게 됩니다. 내용이 이제 십 장까지가 너무 있고요. 십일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그 위대했던 다윗도 결국엔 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죠. 바로 이제 밧세바 사건입니다. 다윗이 어느 날 요, 이상하게 이 날에는 전쟁을 안 나가고 전쟁을 하는 동안 자신은 이제 성에서 이제 여유, 여유롭게 이제 다 보고 도시를 보고 있었는데 하필 또 거기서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름다움에 이제 이성을 잃어버린 거죠. 그래서 저 여자 누구냐 하면서. 근데 그 하필 그 여자가 지금 군, 그 전쟁을 위해 나가 있는 그런 우리아라는 정말 충성되고 유능한 그 장군의 아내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자신이 끓는 욕정을 이기지 못하고 그 여자와 자신의 부하의 아내와 이제 간음을 하게 되죠. 간음하게 되는데 하필 또 이제 그 아내에게 아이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걸 어떻게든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꾀를 냅니다. 그 우리아를 딱 그 사람만 불러와서 이제 좀 잘 수고했다 이러면서 이제 집에서 쉬어라 이러면은 집에 가서 뭐 오랜만에 아내를 만났으니까 이제 또 좋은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이가 생긴 것처럼 꾸미려고 이제 우리아를 불러옵니다. 근데 우리아가 정말 충성스러운 군인인 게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내가 어떻게 나, 지금 아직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나만 이렇게 누릴 수 있겠냐 하면서 집으로 가지 않고 병사들과 함께 잠을 자게 됩니다. 그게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이제 안 되겠다 싶었던 거죠, 다윗이. 그래서 결국 우리아를 돌, 전쟁터로 돌려보내면서 손에 편지를 들려보냅니다. 이걸 요압에게 줘라. 근데 우리아가 들고 온 편지, 요압에게, 요압이 받은 그 편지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 지금 이 편지를 들고 온 우리아를 최전선에 세워서 죽게 만들어라. 이러한 다윗의 명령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아는 자신이 <laughs> 들고 온 그 사형 선고와도 같은 편지로 인해서 결국에는 전방, 최전방에서 적들과 싸우다 죽게 됩니다. 근데 그 이런 사건이 있은 후에 나단 선지자, 당시에 이제 활동했던 선지자 중 한 명인 나단 선지자가 오게 돼요. 그게 십이 장 내용인데 나단의, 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갑자기 어떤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어떤 사람이 이제 부자가 있었는데 양과 소가 되게 많은 부자였어요. 근데 그 부자가 정말 하나하나밖에 없는 양이 정말 없는 가난한 사람의 그 양까지 뺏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나단 선지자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그는 그 사람은 그 양을 뺏어간 그 양을 네 배나 갚아줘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나단 선지자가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 양을 뺏은 그 부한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그제서야 이제 다윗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죄에 대해서 용서를 해주시지만 이미 저질러진 죄잖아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한 값을 이제 치르게 됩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은 나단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데 거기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 떠나가지 아니하리라. 즉 이제 자손들 가운데서 결국 계속적으로 전쟁을 하게 된다는 얘기겠죠. 싸움을 하게 된다는 얘기겠죠. 또 그리고 이웃에게 아내를 뺏기고 이제 대낮에 동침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당신이 낳게 될 그 아기가 죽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세 가지 어, 죄값을 치를 얘기들을 하게 되고 그 이야기들은 이후에 말씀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십이 장 또 마지막 보시면은 그 마지막 예언이었던 당신의 아이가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아이가 칠 일 만에 죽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러한 내용들, 나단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제 저주를 전하는 내용과 이제 세 번째 예언이 이루어지는 아이가 죽는 내용까지가 십이 장에 나오게 되고요. 십삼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첫 번째 예언이었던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는 내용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암논과 다말 사건이 벌어져요. 암논도 그렇고 다말도 그렇고 다 다윗의 아들, 딸입니다. 근데 배다른 아들, 딸이죠. 다윗이 아내가 여러 명 있었으니까 이제 배다른 아들, 딸인데 그 오빠인 암논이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동생인 다말에게 푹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행하여서는 안 될 그런 부끄러운 일을 이제 행하게 됩니다. 암논이 내가 아프다 라면서 나를 좀 간호해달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간호하러 가니까 이제 몹쓸 짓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암논의 또 다른 이제 배다른 형제인 압살롬이 화가 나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압살롬과 다말은 같은 엄마인데 암논은 다른 엄마였어요. 그래서 압살롬이 화가 난 거죠. 내 동생을 어떻게 이렇게 몹쓸 짓을 할 수 있냐 이러면서 화가 나서 암논을 죽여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있게 되니까 다윗이 얼마나 또 화가 났겠어요. 그리고 압살롬은 자신이 지른, 저지른 이 죄가 어떻게, 이 저지른 짓이 얼마나 큰 일인지를 아니까 도망을 가요. 다윗에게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이후에 십사 장으로 넘어가시면은 이제 다윗의 군사령관인 요압 있잖아요. 요압이 다윗을 오랫동안 모셨기 때문에 딱 눈치를 본 거예요. 딱 눈치를, 다윗의 눈치를 봤는데 아무리 봐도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리워하지만 압살롬이 저지른 죄가 있으니까 차마 부르질 못하는 그 상황을 본 거죠. 그래서 요압이 눈치 빠르게 그 상황을 캐치하고서 어떤 지혜로운, 지혜로운 여인 한 명을 섭외를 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가서 다윗에게 이러한 얘기를 하라 라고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내게 아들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어, 싸우다가 다른 아이를 죽게 했습니다. 근데 그 제 아들들이 싸우다가 서로 다른 형제를 이제 죽게 됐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이제 아들, 아들도 죽게 될 위기에 처했는데 제가 그럼 아들 둘 다 잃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다윗이 아, 그러면 내가 그 아이를 지켜주겠다. 누구도 널 그 아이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요압이 이제 가-, 비슷한 얘기잖아요. 형제가 형제를 죽인 이야기니까 어 그러면은 요압 장군이 이제 그러면은 압살롬을 데려오게 하소서. 다윗 왕의 뜻도 그렇다면은 데려오게 하소서 해서 결국 데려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압살롬과 다윗이 눈물로 끌어안고 화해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십사 장까지 등장합니다. 이제 마지막 십오 장을 볼게요. 십오 장 보시면은 우리 아까 예언했던 대로 또 다시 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하게 된 거예요. 이제 압살롬이 아버지와 화해를 했기 때문에 이제 잘, 이 앞으로 잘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아니하고 백성들을 만나면서 되게 잘 베푸는 거예요. 막 재판도 잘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압살롬의 인기가 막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버지를 거슬러서 반역을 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 압살롬의 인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백성들이 압살롬의 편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윗은 이전 사울에게서 도망쳤듯 이번엔 아들에게서 도망치게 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이제 십오 장까지 있게 되고요. 이후로 또 다윗의 두 번째 도피 생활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십오 장까지 압살롬이 다윗에게 반역하는 그 내용까지가 있게 되고요. 네, 이번 주에 이제, 어, 여러분들 잘 알듯이 고난주간에 있잖아요. 고난주간 동안 어, 다른 것들 보지 말고 세상적인 거 보지 말고 우리 함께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면서 말씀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